구민 건강 증진의 취지로 2003년부터 걷기 행사를 시작해 전용 앱을 출시하는 등 꾸준히 이어오고 있는 안양천 걷기 대회가 5월 봄 날씨를 맞아 대면 행사로 진행됐습니다. 그 현장 지금 만나보겠습니다. 지난 7일 132회 안양천사랑 가족건강 걷기 대회가 개최됐습니다. 대회는 A축구장에서 시작해 오금교를 거쳐 신도림 파크골프장을 지나 출발지로 되돌아오는 약 4km 코스로 진행됐는데요.
오프라인에서 이렇게 걷기 운동을 해봤는데요. 폭염이나 한파가 오지 않는 한은 계속 좀 진행할 겁니다. 기대하셔도 됩니다. 상품도 더 많이 준비하겠습니다.
대회가 끝난 후에는 축하 공연, 경품 행사에 이어 건강과 환경을 소재로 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열려 참가자들의 호응을 높였습니다. 앞으로도 구로구는 건강한 도시 환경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